이 호치민의 전기를 쓴 프랑스의 저널리스트가 있는데요. 이 사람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오늘날 세계의 지도자 중에서 실제로 호치민처럼 창조하는 사람임과 동시에 만들어내는 것을 지키는 수호자이며, 근원임과 동시에 방향을 가리키는 인물이고, 사상임과 동시에 실천하는 사람이고, 국가임과 동시에 정치 지도자이고, 사람 좋은 아저씨임과 동시에 전쟁 지도자인 인물은 단 한 명도 없었다 라고 극찬을 했습니다. 그리고 세계에서 20세기를 이끌어간 지도자들을 꼽는다면 꼭 꼽히는 인물 중에 한 분이 호치민이시죠. 이번에는 호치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베트남의 영웅이기도 하죠. 그런데 베트남 사람들을 호치민을 영웅으로 받들기보다는 호아저씨라고 친근하게 부릅니다. 그래서 리더이지만 남들보다 우월한 위치에서 사람들을 이끈 것이 아니라 사람들 속에서 그들과 어울리면서 그들과 함께 나아간 사람이 바로 호치민이었던 거죠. 베트남에 가면 롱비엔 다리라고 있습니다. 이 다리는 프랑스가 놓은 겁니다. 베트남은 프랑스의 식민 통치를 받았거든요. 그래서 식민 통치의 또 다른 상징물이라고도 볼 수 있죠. 이 롱비엔 다리를 누가 만들었냐 하면 에펠이 만들었습니다. 에펠탑과 너무 비교가 되죠. 그렇게 프랑스의 식민 통치를 받았던 베트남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는데요. 베트남에는 화폐가 이렇게 호치민의 얼굴이 다 그려져 있습니다. 베트남에서 호치민이 어느 정도 위치에 있는 인물인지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호치민 역시도 <laughs> 이름이 무려 160개였다고 합니다. 무엇을 뜻하는 걸까요? 그만큼 자신을 숨기면서 살아야 됐다. 목숨에 늘 위협을 받으면서 살아야 됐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겠죠. 이 호치민이라는 이름은 1940년부터 쓰기 시작한 이름인데 깨우치는 자다라는 의미가 들어있습니다. 호치민은 20대 때 프랑스로 넘어가서 온갖 직업을 가지면서 프랑스에서 공부도 하고 더 넓은 세상에 가서 많은 세상을 보겠다 하면서 영국, 프랑스, 러시아, 그 당시에 소련이죠. 이런 나라들로 많이 젊은 시절을 힘은 들었지만 세상을 경험하게 됩니다. 당시 프랑스에서 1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나서 파리 강화회의라는 게 열렸습니다. 1차 세계대전이 끝났기 때문에 전쟁의 책임을 누구에게 어떻게 지울 것인지 회의를 하기 위해서 꾸려진 것이 파리 강화회의였습니다. 베르사유에서 이 회의가 열렸던 거죠. 그 자리에 찾아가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베트남 인민의 요구서다. 베트남과 프랑스인들을 법적으로 동등하게 대우해달라. 그리고 프랑스 의회에 베트남 대표도 함께 참석할 수 있는 권리를 달라. 를 비롯한 8가지 조항을 내세워서 베트남 사람들의 청원서를 제출했던 겁니다. 열강의 힘 있는 리더들이 다 모이는 회의 장소였기 때문에 거기 가서 이거를 제출한 거였죠.
그런데 이런 호치민의 이야기를 귀 기울여 들어주는 열강은 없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때 이 자리에 우리나라 사람들도 여기를 찾아갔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당시 김규식이라는 분이신데 이분 역시도 독립청원서를 들고 조선의 독립을 인정해달라 하고 찾아갔던 거죠. 역시 문전박대 당했습니다. 참 우리하고 비슷한 처지였던 거죠. 그러자 호찌민은 그걸 보면서 크게 깨달은 바가 있었습니다. 열강들은 힘없는 우리에게는 관심이 없구나. 열강에 기대기보다는 스스로 독립을 얻어내기 위한 노력을 기울여야 되겠다 한 거죠. 그 때문에 공산당에 가입을 하고 러시아로 넘어가서 힘을 기르게 됩니다. 그리고 베트남 공산당을 꾸리게 되고요. 1941년에는 베트남 독립동맹이라는 걸 만들면서 독립을 위해서 본격적으로 활동을 하게 되죠. 그리고 베트남이 1945년 9월 2일 날 독립을 하게 됩니다. 독립을 선언하면서 이렇게 독립선언문도 함께 발표를 했었죠. 그런데 베트남 역시 원하던 독립이 아니었습니다. 베트남이 원래는 프랑스의 식민지였고요. 2차 세계대전 접어들면서 일본이 베트남을 들어온 겁니다. 2차 세계대전이 끝나면서 일본은 철수를 했지만 프랑스가 다시 영향력을 행사하겠다라고 덤벼든 거였죠. 그래서 프랑스와 이 문제를 잘 협의해 나가는 듯 했지만 결국 프랑스와 전쟁을 치르게 됩니다. 그래서 프랑스로부터 완전히 독립하기 위해서 전쟁을 치러야 됐었고요. 1946년부터 1954년까지 프랑스를 상대로 전쟁을 해야 됐습니다. 군대 숫자, 무기 여러 가지로 프랑스가 훨씬 더 우위의 입장이었는데 그런 프랑스를 상대로 전쟁을 합니다. 호찌민이 그 당시 사람들에게 전쟁을 독려하면서 프랑스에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우리가 당신들을 한 명 죽일 때 당신들은 우리 10명을 죽일 것이다. 하지만 먼저 지치는 쪽은 당신들이 될 것이다. 그리고 디엔비엔푸 전투에서 프랑스를 꺾고 결국 승리하게 됩니다. 프랑스는 여기서 철수하게 됐죠. 그럼 이제 독립을 얻어야 되죠. 그런데 안타깝게 프랑스가 물러나면서 베트남 독립의 문제에 중국과 소련이 개입을 하게 되고요. 미국과 프랑스가 또 개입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제네바 협정이라는 게 체결이 되는데 거기서 결정된 사항이 베트남을 북위 17도선을 중심으로 나누겠다라는 거였습니다. 그렇게 열강에 의해서 또다시 북베트남과 남베트남으로 나뉘게 된 거죠. 이때에도 유엔에서는 북베트남, 남베트남에게 인구 비례에 따라서 총선거를 해서 정부를 수립하라 하고 조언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북베트남하고 남베트남을 똑같이 나눈 것 같지만 북베트남이 인구가 더 많습니다. 아래쪽은 기온이 너무 더우니까요. 그럼 북베트남이 유리하겠죠. 총선거를 했을 때. 그러자 남베트남이 선거를 거부하게 됩니다.
남베트남을 이끌던 사람이 응오딘 지엠이라는 사람이었는데 이 지엠을 미국이 밀어주게 돼요. 왜냐? 총선거를 통해서 베트남이 통일하게 되면 북베트남에 의해서 통일이 되겠죠. 그런데 북베트남을 이끌던 사람은 호치민입니다. 호치민은 공산당, 그러니까 공산국가를 수립하는 거죠. 미국 입장에서는 베트남이 공산국가가 돼버리면 캄보디아, 태국, 라오스 다 넘어가게 될 거다 해서 베트남이 공산국가가 되는 걸 막아야 되겠다라는 거죠. 그리고 베트남 위에 중국, 소련이 다 공산주의 국가였죠. 그러니까 이런 중국과 소련을 견제하기 위한 일종의 방패막이처럼 써야 됐던 거죠. 그래서 미국이 지엠을 지원해주면서 남베트남을 지원하게 됩니다. 그러자 남베트남 안에서도 미국의 지원을 거부하는 이 호치민을 따르는 사람들이 있었죠. 그들을 베트콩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들이 남베트남 안에서 무장폭동을 자꾸 일으킨 거죠. 그러는 과정에서 미국이 가만두면 북베트남에게 베트남이 다 넘어갈 것 같으니까 이걸 막기 위해서 우리가 알고 있는 통킹만 사건이라는 조작 사건을 빌미로 베트남 전쟁을 일으키게 됩니다. 그래서 베트남은 다시 미국이라는 큰 열강을 상대로 1960년부터 75년까지 전쟁을 치러야 됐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 미국을 다시 몰아냈죠. 그리고 지금의 베트남 국가가 들어서게 된 거죠. 그리고 그걸 이끈 사람이 바로 호찌민입니다. 안타깝게 호찌민은 베트남 전쟁 중에 1969년에 돌아가시게 되죠. 그래서 미국을 완전히 몰아내는 모습을 보지 못하셨지만 베트남이 프랑스의 식민지에서 벗어나고 미국을 맞설 수 있었던 힘을 이끌어낸 사람은 바로 지도자 호찌민이었던 거죠. 호찌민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 호찌민을 이끈 것은 공산주의가 아니라 애국심이었다. 그리고 호찌민은 1969년에 돌아가시면서 이런 유언을 남기셨습니다. 내가 죽은 후에 웅장한 장례식으로 인민의 돈과 시간을 낭비하지 말라. 내 시신은 화장해서 재는 세 부분으로 나누어서 하나는 베트남 북부에, 하나는 중부에, 하나는 남부 베트남에 뿌려다오 하고 유언을 남기셨습니다. 그리고 살아계시면서 굉장히 검소한 생활을 하셨습니다. 독립을 이룬 베트남의 초대 대통령으로 당선이 되셨고, 그러면 대통령이 머무르는 저택에 머무셔야 되죠. 근데 그 저택이 너무 컸던 거죠. 자신은 그 저택에 살고 싶지 않다. 그래서 그 저택은 다른 집 없는 많은 사람들에게 할애해주고 거기에 딸려있는 전기공의 집에 머물렀습니다. 거기 머물면서도 나는 이것도 필요 없다. 그냥 작은 오두막이면 족하다 해서 가까이에 방 2칸짜리 작은 오두막을 지어서 거기서 여생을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호치민이 돌아가셨을 때는 이분이 남기신 유품이 옷 2벌과 지팡이 하나, 책 몇 권, 그리고 이분이 늘 신고 다니던 슬리퍼가 있었는데요.
그게 폐타이어로 만든 슬리퍼였습니다. 그런 것들만 유품으로 남아있더라는 거죠. 베트남을 위해서 전생애를 바치고 그 누구보다 베트남 사람들의 존경을 받으면서 리더 역할을 하셨던 분인데 돌아가실 때까지 이렇게 자신의 소신대로, 그리고 평생 결혼하지 않으시면서 사람들과 어울려고 누구보다 베트남의 아이들을 아끼면서 친근한 할아버지 같은 리더의 모습을 보여주셨던 분이 호찌민이셨습니다. 그런데 호찌민의 이 마지막 유언은 이루어지지 못했습니다. 베트남 사람들이 이분의 시신을 모시고 싶었던 거죠. 호치민의 무덤입니다. 이 안에 호치민의 시신이 방부 처리되어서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은 지금도 많은 베트남 사람들과 베트남을 찾아오는 여행객들이 찾는 곳입니다. 하루에 몇 시간만 공개를 하고요. 그리고 가을, 겨울에는 다시 방부 처리를 하기 위해서 러시아로 보내진다고 합니다. 레닌도 그렇게 시신을 보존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호찌민의 시신을 보려는 사람들은 굉장히 많은데 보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제한이 돼 있으니까요. 그런데 이런 모습이 참 씁쓸합니다. 이분은 살아계시면서 자신의 소신대로 삶 그 자체로 자신의 뜻을 다 보이셨는데 이분의 마지막 뜻을 사람들이 있는 그대로 들어드리지 못하고, 물론 마음은 이분을 오래 보고 싶어서였겠죠. 하지만 일부 시각에서는 이후에 정권을 잡은 사람이 자신의 정권을 잘 유지하는 데 이용하기 위해서 이렇게 시신을 방부 처리했다라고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마지막 유언을 들어드리지 못하는 것이 좀 씁쓸한 마음이 들긴 하는데요. 이렇게 호찌민이 1969년에 돌아가셨습니다. 이 호치민의 전기를 쓴 프랑스의 저널리스트가 있는데요. 이 사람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오늘날 세계의 지도자 중에서 실제로 호치민처럼 창조하는 사람인과 동시에 만들어내는 것을 지키는 수호자이며, 근원인과 동시에 방향을 가리키는 인물이고, 사상인과 동시에 실천하는 사람이고, 국가인과 동시에 정치 지도자이고, 사람 좋은 아저씨임과 동시에 전쟁 지도자인 인물은 단 한 명도 없었다 라고 극찬을 했습니다. 그리고 세계에서 20세기를 이끌어간 지도자들을 꼽는다면 꼭 꼽히는 인물 중에 한 분이 호치민이시죠. 베트남은 독립을 얻어내는 것도 상당히 힘들었습니다. 그런데 그 독립이 되고 나서도 다시 프랑스와 전쟁을 치러야 됐었고 다시 미국과 전쟁을 치러야 됐습니다. 우리가 만약 베트남이라면 사람들이 얼마나 지쳤을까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베트남 사람들을 지치지 않게끔 끌어준 사람이 바로 호치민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신의 말과 행동과 삶 그 자체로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독립을 이끌어낼 수 있는 힘을 보여준 것 같습니다. 저는 역사는 한두 사람의 힘이 이끌어가는 것이 아니라 다수의 힘이 역사를 이끌어가고 변화시키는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이건 정답이 없는 얘기지만요.
하지만 세상이 아무리 변해도 그 중심에는 인간이 있기 마련이고요. 그 많은 사람들의 힘이 역사를 바꾸게 하기 위해서는 그 많은 사람들이 움직이게끔 어떤 한 사람의 리더십이 필요하다라는 걸 알 수 있게 되는 것 같습니다. 다수의 힘이 역사를 바꾸는 것 같지만 그 다수의 힘을 움직이는 건 결국 한 사람의 리더십이니까요. 지금 우리에게도 그런 리더가 필요한 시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하늘을 보면 많이 볼 수 있는 모습이죠. 새들은 이렇게 V자를 그리면서 날아갑니다. 이런 새들의 모습을 관찰하던 사람들은 아마도 이렇게 날아가면 에너지를 덜 써도 되지 않을까, 그래서 이런 대열로 날아가는 것이 아닌가, 그렇게 추측만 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게 실제로 증명이 되어서 네이처지에 이렇게 실렸다고 하는데, 그걸 실제로 실험을 해봤다고 합니다. 45도 각도로 날아가면서 이 새가 날개짓하는 날개 끝에 이 새의 날개 끝이 이렇게 포개지게끔 이런 각도로 날개짓을 한다고 합니다. 날개짓을 하게 되면 이 안에 기류가 형성이 되겠죠. 그 기류가 뒤로 흘러가면서 처음에는 하강하는 것 같지만 다시 올라간답니다. 그래서 바로 뒤에 새가 날개짓을 할 때는 날개짓을 덜하고도 장거리를 비행할 수 있는 거죠. 10% 이상 체력을 절감하면서 날 수 있다고 합니다. 다수들이 먼 길을 갈 수 있게끔 하는 데는 이런 리더의 역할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이 리더의 역할을 이 철새들은 돌아가면서 합니다. 우리가 이런 생각도 가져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나도 그 다음에는 이 자리에서 다른 사람에게 힘을 나누어 줘야지. 나도 크던 작던 간에 내가 할 수 있는 리더 역할을 해야지라는 생각을 가졌으면 합니다.